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소하는 자가 있으니 곧 너희가 신뢰하는 자 모세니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자 유대인들을 고소하는 자는 바로 유대인들이 믿는 모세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예수님에 대하여 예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주 네 하나님께서 네 한가운데서 곧 네 형제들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니라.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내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들을 그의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할 모든 것을 그가 그들에게 말하리라. 누구든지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내 말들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그것을 요구하리라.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데 듣지 아니하면 심판을 받는다 모세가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신 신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예수님을 낳으셨기에 성령께서 예수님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신에게서 태어나신 신의 아들이시기에 신이십니다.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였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이를 것과 말할 것을 친히 내게 명령으로 주셨느니라. 나는 그분의 명령이 영존하는 생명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말하든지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말하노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내가 스스로 하지 아니하느니라. 오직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 곧 그분께서 그 일들을 행하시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즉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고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는 누구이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즉 예수님께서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셨기에 성령께서 예수님의 아버지이시며 동시에 예수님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으로 보면 아버지는 성령님이시고 성령께서 예수님의 영이시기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말씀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며 육은 아무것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즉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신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생명이신데 영원히 사시고 죽지 아니하시기에 영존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으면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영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그래서 말씀이 영이며 생명이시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성령님을 받아들였다는 뜻이고 영존하시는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 그래서 영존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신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그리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즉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셨기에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우리를 영으로 낳으셨기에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즉 우리를 낳으신 성령께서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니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시며 원하기도 하시고 행하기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이제 선물은 여러 가지나 성령님은 같고 직무는 다르나 주는 같으며 활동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같으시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래서 우리 안에 사시는 아버지께서 예수님과 하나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사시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으로 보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우리가 모두 성령님, 즉 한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나는 내가 하나님의 영을 소유한 줄로 생각하노라. 고린도전서 칠 장 사십 절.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이 너희 몸과 너희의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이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영으로 낳으셨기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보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입니다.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내는 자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이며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을지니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도 있던 생각이라. 그분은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육 절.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시기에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이기에 성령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동시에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할 터인즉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거하게 하시리니 곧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성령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나니 이는 세상이 성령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성령님을 아나니 이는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위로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님, 그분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말하였든지 너희가 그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분은 스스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이든지 자기가 들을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너희에게 보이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즉 성령께서 우리를 낳으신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시며 말씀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은 인간의 말이 아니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하며 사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태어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하신 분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으며 양날 달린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는 분이시니 그분의 앞에서 드러나지 아니하는 창조물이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우리와 상관하시는 그분의 눈에, 그분의 눈에 벌거벗은 채 드러나 있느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래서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우리가 말씀이고 말씀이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 말들을 듣고 믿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오지 아니하고 세상을 구원하러 왔노라. 나를 거절하고 내 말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심판하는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말 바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예수님의 말씀이 아버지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이시기에 말씀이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모든 자들에게 영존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셨다는 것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모두 심판을 받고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영으로 보면 우리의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성령님, 즉 신에게서 태어난 신의 자식들이며 그래서 우리가 신이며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이 또한 신의 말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그래서 우리의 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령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세상에 태어났지만 더 이상은 인간이 아니고 신이며 우리의 정체는 더 이상 육체가 아니고 영이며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인간이 아니고 신이기에 우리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께서 누구이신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태어날 때 인간으로 태어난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래서 우리는 죽고 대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이 누구이신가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이 누구이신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이 아니고 신이고 영이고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란 성령님이시고 아버지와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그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 자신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태어난 자들만 영의 눈으로 보고 영의 귀로 들으며 영의 마음으로 이해하기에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은 이것이니 곧 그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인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넘겨주었사오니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하고 또 아들과 또 아들이 아버지를 드러낼 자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하나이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왜냐하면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아버지와 예수님처럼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이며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영으로 거하는 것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성령님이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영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그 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이것은 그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세상이 믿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나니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해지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를 믿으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라고 모세가 유대인들에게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인 자들은 모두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고 신이 되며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 그들은 그것들을 받고 내가 아버지로부터 나온 줄을, 줄을 확실히 아오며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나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 그래서 누구든지 우리의 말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신들이며 아버지에게서 보내심을 받은 신들이라는 것을 믿게 되고 그들도 신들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자신을 사랑하듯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아멘.